Xin chào các bạn, mình là Jisoo đây. 안녕하세요, 양지수예요. 베트남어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베트남어를 배우실 때 뭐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성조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제가 한국인들에게 베트남어를 가르치면서 느낀 것은 한국 분들이 성조 외에 어순도 많이 헷갈리신 것 같아요. 베트남어 어순은 한국어와, 한국어 어순과 반대인 것은 물론이고 단어 위치가 조금 바뀌면 전체의 문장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트남어 어순에 대한 어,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다섯 개의 단어를 가지고 열 개의 문장을 만들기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베트남어 어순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시며 재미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어, 베트남어가 왜 이렇게 복잡하지? 왜 이렇게 어렵지? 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어려우니까 우리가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자, 제가 가져온 다섯 개의 단어는 nó, bảo, sao, không, đến 입니다. 이 다섯 개의 단어를 가지고 열 개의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문장 만들기 전에 이 단어들이 무슨 뜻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삼 인칭 대명사입니다. 보통 친구나 나보다 나이가 더 어린 사람한테 호칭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약간 어, 예의 바르지 않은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오는 말하다, 이야기하다. 사오는 왜, không은 아니다, 지 않다, 부정적인 말입니다. đến 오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볼게요. Nó bảo sao không đến. Nó bảo sao không đến 라는 문장입니다. 이 문장은 의문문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그는 왜 안 온다고, 왜 못 온다고 얘기했어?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너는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nó bảo 그는 말하다. Sao không đến, 왜 안 오는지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은 Nó bảo sao không đến은 그는 왜 못 온다고 얘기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문장을 볼게요. Nó bảo không đến sao?
Nó bảo không đến sao 입니다. 이 문장도 만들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그는 안 온다고 얘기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sao는 왜요? 라는 의문사가 아니라 어, 이 말은 그 문장 맨 뒤, 의문문 맨 뒤에 붙여서 말인데 그 어떤 일에 놀라서 상대방한테 다시 확인하려고 어, 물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은 월요일인데 내가 출근을 안 했어요. 엄마가 나를 보고 너 오늘 출근 안 하니? Hôm nay không đi làm sao? 라고 물어보셨어요. 보통 월요일에 내가 항상 출근을 하는데 오늘 출근을 안 하고 집에 있었어요. 엄마가 그거 모르셨고 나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똑같이 여기서 Nó bảo không đến sao? 그는 못 온다고 얘기했어? 라는 것은 그는 오는 줄 알았는데 오늘 안 오는 거 보니까 어, 놀래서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다음 문장을 볼게요. Nó đến bảo sao không? Nó đến bảo sao không? 입니다. 여기서 nó는 주어가 됩니다. đến 하고 bảo 동사입니다. sao는 왜요? 라는 의문사가 아니라 어, 무엇이라는 뜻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bảo sao không은 뭐라고 했어? 뭐라고 한 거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은 Nó đến bảo sao không은 그는 와서 뭐라고 했어? 뭐라고 한 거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문장을 보겠습니다. Nó đến sao không bảo? Nó đến sao không bảo 입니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가요? Nó đến은 그가 왔다. Sao không bảo는 왜 말을 안 했어? 왜 얘기 안 했어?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전체 문장은 Nó đến sao không bảo는 어, 그는 왔다는 거 왜 말을 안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볼게요. Nó đến không bảo sao? Nó đến không bảo sao? 라는 문장입니다. 여기서 nó đến은 그가 왔다 라는 뜻입니다. Không bảo는 말도 없이 말을 안 했어 라는 뜻입니다. Sao는 왜요? 라는 의문사가 아니라 아까 우리가 배웠던 의미처럼 음, 의문문 맨 뒤에 붙여서 말인데 어떤 일에 놀라서 상대방한테 다시 확인하려고 물어볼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체 문장은 Nó đến không bảo sao는 그는 어, 말도 없이 그냥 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다음 문장을 볼게요. Bảo nó sao không đến? Bảo Nó sao không đến 라는 문장입니다. 어, 이번에 너는 주어가 아니라 보어를 합니다. 그리고 bảo 는 어, 이야기하다, 말하다 라는 뜻이 아니라 물어보다 라는 뜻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그러면 bảo 너는 그한테 물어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sao không đến, 왜 안 오는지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은 bảo nó sao không đến은 그한테 왜 안 오는지 물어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문장에 갑니다. Bảo nó đến sao không? Bảo nó đến sao không 입니다. 여기서 bảo nó đến은 그한테 오라고 말한다, 이야기한다 라는 뜻입니다. Sao không은 뭐뭐 하지 그래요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은 bảo nó đến sao không은 그한테 오라고 하지 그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른 문장을 보겠습니다. Sao đến không bảo nó? Sao đến không bảo nó 입니다. 여기서 sao는 왜요? 라는 뜻입니다. Không bảo nó는 그한테 이야기 안 했어요. 이 말을 안 했어요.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은 Sao đến không bảo nó는 왜 그한테 이야기 안 했고 그냥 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문장을 보겠습니다. Đến nó bảo không sao. Đến nó bảo không sao 입니다. 여기서 đến은 오다 라는 뜻이 아니라 명사 앞에 붙인 말인데 까치, 쫓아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không sao는 괜찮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은 Đến nó bảo không sao는 그까치 괜찮다고 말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아홉 개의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마지막 문장을 볼게요. Không đến bảo nó sao? Không đến bảo nó sao? 라는 문장입니다. 이 문장은 의문문입니다. 여기서 no는 보어가 됩니다. sao는 어, 왜요? 라는 의문사가 아니라 아까 우리가 배웠던 의미처럼 어, 문장 맨 뒤에 붙여서 어떤 일에 어, 놀래서 다시 확인하려고 상대방한테 물어볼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은 Không đến bảo nó sao는 그한테 와서 얘기를 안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방금 우리가 열 개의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제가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Nó bảo sao không đến? Nó bảo sao không đến? 그는 왜 못 온다고 이야기했어? 두 번째 문장입니다. Nó bảo không đến sao? Nó bảo không đến sao? 그는 안 온다고 이야기했어?
세 번째 문장입니다. Nó đến bảo sao không? Nó đến bảo sao không? 그는 와서 뭐라고 한 거 있어? 네 번째 문장입니다. Nó đến sao không bảo? Nó đến sao không bảo? 그가 왔다는 거 왜 말을 안 했어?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Nó đến không bảo sao? Nó đến không bảo sao? 그는 말도 없이 그냥 왔어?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Bảo nó sao không đến? Bảo nó sao không đến? 그한테 왜 안 왔는지 물어봐. 일곱 번째 문장입니다. Bảo nó đến sao không? Bảo nó đến sao không? 그한테 오라고 하지 그래요. 여덟 번째 문장입니다. Sao đến không bảo nó? Sao đến không bảo nó? 왜 그한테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왔어? 아홉 번째 문장입니다. Đến nó bảo không sao? Đến nó bảo không sao? 그같이 괜찮다고 말했어. 열 번째 문장입니다. Không đến bảo nó sao? Không đến bảo nó sao? 그한테 와서 이야기 안 했어? 입니다. 자, 어떠세요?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어, 베트남어가 왜 이렇게 어렵지? 라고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려우면 우리가 더 백 번 노력해야 되겠죠? 제가 항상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이 베트남어를 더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시간이 되어, 되셨으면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 Hẹn gặp lại các bạn.